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여러분과 이렇게 함께 말씀으로 만나 뵙게 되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21강입니다. 신명기를 따라 걷는 아침 21번째 시간, 신명기 6장 16절부터 19절의 말씀을 통해서 맛사에 서 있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6장 16절로 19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그 땅에 들어가서 여호와께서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겠다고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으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신명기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쵸? 여러분 계속 반복하면서 모세가 지금 계속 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지금 신명기를 따라서 계속 이렇게 오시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가 되어지고 또 매일 이렇게 듣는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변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오늘 특별히 말씀을 보면 16절에 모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라는 말을 하죠. 이런 말은 이제 규례와 명령과 증거를 계속 지키라는 말씀 사이사이에 이렇게 의미를 갖고 집어넣는, 이렇게 좀 이렇게 빈 곳에 그것을 메꾸기 위해서 어떤 이렇게 핀을 받는 듯한 그런 모습, 그런 의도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맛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라는 맛사는 무엇일까요? 어떤 곳일까요? 여러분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7절을 보면 이 신명기가 재밌는 게 꼭 이렇게 배경들이 있지 않습니까? 민수기, 출애굽기 막 이렇게. 꼭 한번 오늘도 보세요. 출애굽기 17장 1절부터 7절까지 보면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르비딤 장막을 쳤을 때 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물이 없으니까 모세를 원망하면서 막 다투는 장면이 나와요. 17장 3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을 목말라 죽게 하느냐라는 얘기죠. 저 여러분 제가 목사다 보니까 이런 얘기 많이 들어요. 이거를 지금 버전으로 바꾸면 이거예요. 아, 내가 예수 믿게 돼가지고 그냥 옛날엔 잘 살았는데 예수 믿게 돼서 내가 성경 공부하게 돼서 내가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돼서 내가 기독교의 은혜라는 걸 경험하게 돼서 그래서 내가 사는 게 더 힘들어졌어요 라는 얘기 정말 많이 듣습니다. 그 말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 거죠? 그 말 속에는 우리와 우리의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됐다는 말은 무슨 얘기죠? 내가 예수를 안 믿었으면 훨씬 쉽게 살았을 텐데, 내가 예수를 안 믿었으면 훨씬 내 삶이 그래도 이것보다 좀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수 믿으니까 불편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지금 원망하는 이유는 뭐냐면 출애굽하지 않았을 땐 노예일지라도 노예인 것만 제외하고는 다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나오니까 지금 밥 세 끼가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정말로 인간의 인식의 한계와 그리고 정말 인간의 얼마나 보잘것없는지를 스스로 고백하고 있는 거죠. 노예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익숙해져 버린 거지 그것이 절대로 내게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노예 안에서 내가 밥을 주는 거를 뭐 배급이든 뭐든 세 끼를 그냥 주는 대로 먹는 것은요, 여러분 그건요 정말로 인간으로서 어떤 가치를 누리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게 친밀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익숙함과 친밀함은요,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힘은 있지만 반대로 무슨 힘이 없냐면 변화에 대해서, 성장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막는 것이 오히려 방해가 되는 것이 익숙함과 친절함, 친밀함입니다. 여러분, 이 노예에 익숙하다 보니까 지금 왜 출애굽을 하게 됐는지, 하나님이 왜 손수 그 가장 자기들의 주인 되었던 애굽을 통해서 10가지의 그 재앙과 홍해를 가르치는 역사를 직접 하셨는지조차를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밥 세 끼 때문에. 지금 물 한 모금 먹는 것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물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단이요, 이 물을 갖고 우리의 관점을 항상 장난을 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물은 우리 기본적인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우리의 삶에요, 예수를 믿느냐, 내가 어떤 것을 포기해야 되고 예수를 믿느냐, 때로는 재정 시험을 받느냐, 그 재정적 시험을 받느냐고 우리가 그 테스트를 받기 위해서, 그 훈련을 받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가 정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예. 어떤 때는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십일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건 우리 인생의 전체를 원하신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필리핀에서 만났던 선교사 아이가 코스타라는 집회에 왔을 때 그 집회에 오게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아버지가 선교사니까 돈이 없으니까 오지에서 또 선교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분이 돈을 내줘서 이 아이가 오게 됐는데 은혜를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은혜를 너무 많이 받으니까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시간에 뭔가를 하고 싶은데 할 수 없으니까 봉투에다 자기 이름을 적고 내 인생 통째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고 헌금 봉투에 넣어서 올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갔던 강사들이 전부 그 아이의 봉투에다 손을 놓고, 그리고 그 아이를 위해서 축복하면 이 인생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여달라고 거기 있는 많은 강사님들이 울면서 그 아이를 하나님께 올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축복이 어디 있겠어요? 그쵸? 그런데 이 축복을 사모하고 이 축복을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고통이 따라요. 왜? 그동안에 살았던 노예적 습관들의 삶을 버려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아무리 익숙했어도, 그것이 아무리 즐거웠어도, 그것이 내게 쾌락을 줬어도, 그것이 내 삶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다 할지라도 그렇게 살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왜? 그 가치가 우리가 얻어야 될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더 큰 가치, 이제는 내가 땅을 소유하고 이제 내가 주인된 삶을 사는, 물론 하나님 안에서입니다. 내가 노예의 삶이 아니라 내가 그것을 행해 나갈 수 있는 삶, 나의 자유의지를 통해서 이제 이쪽의 삶이 아니라 이쪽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전환시켜주는 관점 안에서 지금 이들이 하는 얘기는 목이 마르니까 차라리 우리를 애굽 땅에 뒀으면 그래도 우리가 채찍 맞고 일하다가 그래도 물 한 모금 먹는 그거라도 달라면 구걸하려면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구걸해도 못 먹는 우리의 모습이 이게 뭐냐라는 거죠. 여러분, 구걸해도 못 먹는 건 지금 잠깐이죠. 그리고 그건 지금 자기 생각이죠. 하나님께서 반석을 치셔서 물을 내려주시거든요. 그러면 쏟아지는 물을 마실 수 있는데 마시는 게 아니라 씻을 수도 있고요. 저장도 할 수 있고요. 그 저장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는 거잖아요. 자손 된 대로 천대까지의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약속의 땅을 주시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끌어냈는데 지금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거예요. 왜? 예전에 나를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 나를 버리지 못하는 모습은요, 하나님의 이끄시는 모습까지 갈 수 없으니까 지금 당장 오늘 여기서 불만이 나오고 예수 믿는 게 힘들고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은 모세에게 명해서요, 호렙산 반석을 쳐서 물을 내게 하십니다. 그곳이 바로 이름이 마사입니다. 마사. 그 마사라는 히브리어의 뜻은 뭐냐면 시험하다라는 뜻은 나사에서 나온 이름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임재가 그들과 함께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시험해서 붙였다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 여기 계시는 거 맞아? 하나님 계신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럴 수 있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거 지금 믿지 못하고 그분의 임재하심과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분을 시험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호렙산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에요? 제가 팁을 드리면요, 이 호렙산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처음 나타내신 곳뿐만 아니라 약속하신 거예요. 출애굽한 백성에게 나타난 곳이기도 하고요. 호렙산 반석에서 생물의 물을 나오게 하셨듯 장차 이 뒤에 보면, 출애굽기 뒤에 보면 호렙산에서 생명의 말씀, 즉 하나님의 언약을 주신 곳이 바로 이 호렙산이에요. 근데 이 호렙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지금 하나님 앞에 배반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마사라고 얘기하는 시험하다는 말의 뜻은요, 불신하다는 뜻과 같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다는 말은 하나님을 불신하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방금 전 출애굽의 구원의 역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또 쉽사리 아주 쉽게 하나님을 불신하는 인간의 속성과 연약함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깊이 들어가면 우리는 반복되는 죄에서 죄의 패턴, 그리고 돌아서면 끊지 못하는 중독과 같은 모든 생활 습관, 이런 것들이 다 하나님을 불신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오늘 모세가 맛사와 같이 상기시키면 뭐냐면요, 현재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하는 것을 주고 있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엊그저께 제가 동영상을 하나 봤는데 부부관계 상담 동영상이었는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막 울면서, 그러니까 그건 마음에 한이 많은 거예요. 울면서 남편 욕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남편은 내가 이렇게 한데도 아픈데도 안 도와주고 뭐 한데도 안 도와주는데 남편은 집안일을 하고 있고 나는 지금 밖에서 돈을 벌어오는데 이 돈을 갖고 남편은 자꾸 딴 거 쓸 것만 생각하고 막 한 번도 바뀌지 않은 남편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니까 상담해 주신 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결국 원하시는 게 뭡니까 했더니 안 싸우고 평화롭게 마지막 인생을 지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딱 뭐라고 얘기하죠? 근데 남편을 원하시긴 하십니까 했더니 남편을 원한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를 사랑하는 건 맞는데 계속 다툼이 반복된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상담해 주신 분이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남편을 인정하십시오. 남편을 불신하지 말고 인정하십시오. 그가 하는 모든 일들에 인정하고 지원해 주십시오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예. 여러분, 우리가 지금 같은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우리의 죄나 우리의 중독된 습관이나 우리의 어떤 패턴이나 우리가 버리지 못하는 것들이 계속 반복될 때는 여러분 바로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오늘 모세가 다시 상기시켜주는 맛사와 같이 에서와 같이라는 상기시켜주는 이유가 우리에게 굉장히 많은 걸 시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를 받아 살아가면서 현실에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왜요? 우리가 거기까지 가야 되기 때문이에요. 예? 예전에 있으면 문제 없습니까? 당연히 있죠. 근데 그때는 그냥 이런 것들을 대처해서 또 한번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되지만 이제는 이 문제를 내가 그렇게 대처하면서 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열어주시는 대로 가는 그 귀한 삶을 경험하기 위해서 차원이 다른 삶이죠. 나에서 절대적 하나님으로 가는 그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여정에 당연히 그 인생을 살면 어려움이 있잖아요. 근데 이 어려움 속에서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을 불평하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신뢰하느냐는 우리가 선택하는 겁니다. 실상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과 저주, 우리가 그 일을 일으키는 저주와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복하시는 축복은 이 동전 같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저주는 이쪽을 바라보고 축복은 이쪽을 바라보니까 전혀 상반된 곳을 바라보는 모습이지만 이렇게 동전을 눕혀놓지 않고 축복이냐 저주냐를 눕혀놓지 않고 세워놓고 위에서 이렇게 보면요, 그냥 가는 줄 하나만 있기 때문이에요. 결국 이 줄에서 우리가 어느 쪽에 서느냐가 그것이 우리가 축복으로 기우느냐 아니면 저주로 기우느냐는 문제가 되겠죠. 제가 성경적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아담에게 돕는 배필을 하와를 주셨죠. 우리 여기 부부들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둘이 한 몸이 되어서 하와를 주셨던 이유는 둘이 한 몸이 되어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경험하기 위함이었어요. 어떻게 인간이 싱글로서, 어떻게 혼자 있으면서 객체로서 어떻게 삼위일체의 공동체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겠어요? 어떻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에 따라라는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물질적 축복 수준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경험되기 원하고요. 당신의 형상을 우리에게 주셨던 건 우리 안에 당신의 형상이 회복됨으로 당신과 같은 삶을 사는 것들을, 그걸 다른 말로 하면 거룩함이라는데 그 거룩함을 누리기 위함이죠. 그 구별된 거룩함이 우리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창조에 그냥 창조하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둘이 한 몸이 되는 것도 삼위일체 공동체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최고의 영광이며 그분처럼 살 수 있었던 한 정말 귀한 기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어떡하죠? 여호와를 시험함으로, 아까 무슨 뜻이라 했어요? 여호와를 불신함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도리어 원망하는 삶을 선택하는 걸 봅니다. 당신이 내게 주신 여자 때문에 내가 이렇게 죄를 범하였나이다라고 그 여자를 탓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는 모습이 오늘 이스라엘과 그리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여정 속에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 역시 광야에서 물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들을 광야에서 죽일 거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출애굽기 17장 7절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마사는 시험하다고 므리바는 다투다예요. 그러니까 시험하고 다툼 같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불신하면 다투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든 상대든 인간이든 자녀든 불신하면, 성도와 목사의 관계도 불신하면 다투게 돼 있어요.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 안 계셨으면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그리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이유가 쭉 계시다 갑자기 확 안 계시기 위해서 여기까지 인도하셨을까요? 예? 우리가 뭐 두더지 잡기 게임 하나요? 막 두들겨서 나타나면 때리고, 예, 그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우리 뭐라 그랬죠? 구약을 이렇게 꾹 짜면 뭐라 그랬죠? 너희 나의 백성, 나는 너의 하나님이 하나고, 신약을 꾹 짜면 뭐라 그랬죠? 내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임마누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그 신실하게 메인스트림으로 오는 메시지인데, 목말랐을 때 백성들은 하나님 우리 안 계신가? 만일 여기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면 그분은 왜 우리에게 떡과 물을 주지 않는가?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불신하는 거. 정말 하나님을 모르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세는 하나님을 좀 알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발 좀 인정하라는 쉐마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6장이요. 신명기 전체의 주제가 될 수 있는 그 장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불신을 나타내는 일은요, 죄가 되고요. 모세는 하나님의 형벌이 그들에게 임할까봐 그들에게 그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맛사라는 이름을 짓는 거예요. 여호와를 시험하다. 그리고 므리바. 그래서 다투었다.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않으시로다. 시편 55편 22절에 의인의 요동함을 허락지 않으신답니다. 그럼 어떻게 요동치 않을 수 있을까요? 오늘 모세는 이야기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명하신 명령과 증거와 규례를 삼가 지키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말씀과 삶이 하나님께 주관되어지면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담에게 하와 주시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사랑과 섬김을 경험하기 위함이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망하듯이 오늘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상황이 달리 보면 철저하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축복임을 우리가 알 수 있기에 그분의 생각과 마음을 깊이 묵상하고 기억함이 여러분이 더욱더 여러분다워지며 여러분에게 축복이 가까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공동체도 마찬가지겠죠. 한 공동체가 예기치 못한 곤경에 처했을 때 누군가를 지목하여 그 사람에게 책임을 묻는 일에 열중하는가, 맛사와 그리고 므리바인가, 아니면 어떻게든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모두가 마음을 모으는가는 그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인지를 완전히 다르게 보여줄 것입니다. 우리의 가족의 갈등이 생겼을 때, 우리 사업의 갈등이 생겼을 때 누군가를 지목하여 책임을 묻는 일에 내가 열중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이 안에도 역사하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기에 하나님께서 이 길들을 해결하시는 일들에 내가 쓰임받고 있는 통로가 되어지고 있는가에 열중하는 것은 내가 맛사냐 아니면 그곳이 아닌 곳에 서 있느냐의 차이가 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불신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게 만듭니다. 정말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신가? 정말 성령이 계신가? 정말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가? 라고 생각하며 깊은 회의와 좌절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거, 기가 막힌 복음은요, 그런 중에도 하나님은요, 반석을 쳐서 물을 내주시고요, 그 백성을 약속의 땅까지 끌어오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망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맛사를 떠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맛사에 서 있다면 얼마든지 그 맛사를 떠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불신해도 우리를 믿어주신 하나님, 우리는 연약해도 완전하신 하나님, 우리는 떠나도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믿으면 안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자명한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만약 오늘 여러분이 맛사에 서 있다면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십시오. 광야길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이 코로나의 기간에 함께하고 계시고요. 어려운 경제적, 관계적, 그리고 영적인 지금 이 시기에 하나님은 분명히 함께하고 계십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오늘 모세가 얘기했던 것처럼 여호와의 말씀과 규례와 그리고 그 증거를 여러분들이 묵상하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냐 안 하냐, 다른 말로 할까요? 여러분의 언행이 하나님께 집중되어져 있고 여러분의 언행이 하나님으로 인해 주관되어져 있느냐를 오늘 하나님은 보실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맛사에 있다 할지라도 맛사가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는 경배 땅에 서 있음, 그 저주와 그 축복의 가는 라인에서 우리는 여전히 축복을 향해 한 걸음을 걸어가고 있음을 증명하게 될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얼마 전에 책을 보다가 어느 사회운동가가 이런 말을 했던 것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우리의 무릎이 앞으로 꿇어질 수 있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릎을 그렇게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께는 무릎을 꿇어 기도하게 함이고, 그리고 그 기도 후에는 그 무릎을 불의에 대해서는 힘차게 일어나 싸우기 위함이라 라는 말을 한 것을 노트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의 무릎이 앞으로 꿇어질 수 있게 한 것은 하나님께는 무릎을 꿇어 기도하게 함이고 불의에 대해서는 힘차게 일어나 싸우기 위함이라고 얘기한 것을 제가 적었는데요. 이것을 오늘 말씀을 마치면 신명기 버전으로, 우리의 신앙의 버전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우리의 무릎이 앞으로 꿇어질 수 있도록 창조하신 이유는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무릎을 꿇어 그분의 말씀을 인정하기 위함이고, 하나님의 약속을 향해서는 박차고 일어나 그 길을 걸어가기 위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무릎을 꿇어 쉐마의 신앙, 하나님을 인정하시고 그것이 우리의 언행 속에서 드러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여러분의 삶에 집중할 수 있는 문제가 되어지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통해서 그분을 인정하는 쉐마의 삶, 언행이 더할수록 여러분의 약속의 땅, 축복의 자리로 더욱더 가까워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고 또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셔서 그래서 여러분이 날마다 축복의 땅으로 가까이 가시는, 아니요 이미 축복의 땅에 있음을, 왜요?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시니 라는 그 축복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